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가요 요즘 몸이 아파가지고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는데요. 제가 뱀 꿈을 꺼, 꿔가지고요 그렇다는데 그게 진짜 맞나 봅니다. 제가 전에 뱀 꿈이 나왔었거든요. 뱀 꿈을 꿨거든요. 근데 뱀, 그, 배, 그, 어떤 꿈이었냐면은 저희가 학교를 가려고 이게 뭐지? 저희 집이 산 위에 있어가지고 산을 내려가야 됐어요. 근데 지금 엄마가 차를 사셔서 괜찮지만 예전 차를 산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서 한 이 주일 전에는 제가 아, 한 달 전까지는 계속 집을 내려가야 했어요. 아, 사실 한 달 전에 저희 집이 이사했어요. <laughs> 아, 네, 일단 산을 내려가야 했었고 산을 이렇게 타닥타닥 내려가야 되는데 근데 그때 갑자기 차, 어떤 차 옆에 뱀이 나타났어요. 그래서 제가 죽였긴 죽였는데 그때 갑자기 팍 뛰었어요. 그래서 그때 갑자기 아침부터 기침을 하고 재채기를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엄, 엄마한테 말했는데 엄마 뱀, 나 뱀 꿈 꿨어 이렇게 말했는데 엄마가 어? 뱀 꿈 꾸면 몸 아픈데? 너 감기 걸린, 너 감기, 너 몸 어디 안 아프니? 어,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엄마 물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음, 나 감, 감, 나 재채기하고 기침도 자꾸 나고 그래 감기 걸린 것 같아 이렇게 말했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가 어 진짜 그게 진짜 맞는 거였나 보다 이렇게 말하고 음, 어, 그래서 일단 학교를 쉬지는 않았고요. 그대로 갔거든요. 음, 그래도 몸에 별 이상은 없었고 일단 감기 증상만 나타났어요. 여러분 뱀꿈 안 꾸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어, 목요일, 목요일에도 몸, 목요일에 몸이 안 낫는다 해도 저는 영상을 올릴 계획이고요. 뭐 영상을 찍고 감기 걸렸는데 영상을 찍는다고 뭐 여러분들이 웃기, 음, 음, 을 수가 없잖아요. <coughs> 네, 그러면은 어, 네, 그러면은 아, 그리고 자, 저는 매주 목요일마다 영상을 올립니다. 그러면은 빠이빠이. 오늘 삼 분쯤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